안녕하세요, 진이에요. 오늘은 제가 요즘 진짜 요즘은 아니고, 아니 요즘 맞아요. 요즘 빠져있는 게임이 있어요. 게임은 못하죠. 그렇지만 카드가 진짜 너무 예쁘고요. 제가 7살 때부터 지금까지 해왔던 게임이에요. 그러면 그 카드를 소개해드릴게요. 짠. 바로 요겁니다. 아임스타 카드예요. 제가 아임스타를 정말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또 시켰어요. 외삼촌이 시켜줘가지고요. 뭐야, 머리카락이 있어. 자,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게 다 들어갈지 잘 모르겠는데. 스커트. 짠! 이래서 총 요렇게 있습니다. 안녕!